행복아, 뭐 헤객거려. 시원하구만. 에어컨 틀어놨잖아. 덥다. 더워, 더워. 음. 만땅이 아무렇지도 않는데, 만땅이 봐봐. 만땅이 이렇게 푹 자고 있잖아. 만땅이 내게 안 그러는데. 오늘 왜 이렇게 헤객거리는 거야? 응? 엄마, 저는 덥단 말이에요. 그래, 에어컨 켜놨어. 잘 켜주니까 이제서야 좀 진정했네요, 행복이. 에어컨 켜주니까 좋아, 이제. 행복아. 그렇게 많이 덥진 않는데. 뭘 그렇게 왜 에어컨 끄니까 헥헥거려. 응? 늦게 켜줘서 삐졌어? 이제 좀 참아야지, 행복아. 행복아, 이제 편해. 이제 편하게 누워 자는 거야. 응? 아이, 이렇게 에어컨 좋아해서 어떡할래. 응? 네가 행복하면 됐어? 행복아. 와, 뭐야 이거?
Happy smile. 하이파이브. 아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먹어. 어디 가서 먹지? 고민한다. 어디 가서 먹지? 역시 이모 최고 최고.
이거 뭐
최고 최고.
먹을 줄 모르나? 너무 큰 거 산다. 야, 저 대왕견 아이가.
이제 천천히 녹여서 먹겠지. 어, 놔뒀다 그냥.
어?
놔뒀다.
나 묻나 안 묻나?
어, 일단 나, 일단 놔둬보자. 어, 좋다. 딱 좋네. 아유, 아빠가 도와줘야지 그 큰 뼈다귀 먹을 수 있어. 너무 대형견을 애기처럼 키워가지고 대형견 껌은 잘 못 먹네. 다 먹었나?
행복. 자, 자,
못 먹는다, 야.
행복.
끊으려고 애쓴다.
가위로 좀 잘라줘야 되는데.
안 돼.
아,
개꿈 잘라주는 게 어딨니?
그, 그렇게 하면 안 돼. 지 스스로 잘라야지.
이런 걸 처음 먹어봐서.
그래, 잘한다.
벌써 나도 배고프면 혼자서 먹지.
응?
야들 이거 이빨, 이빨 그거 때문에 간지러워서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이- 그때는 유충, 아니, 그, 유치 빠질 때인데, 얘들은 이제, 이건 영구치잖아, 지금.
음.
삼 개월 됐어.
침으로 막.
녹화다, 녹화다. 지금 물렁물렁하다.
음.
너 이거 안 먹으면 만땅이 줄 거다.
만땅이 다 먹었나?
응. 이거 한 개 먹고 나면 자겠다.
온 몸을 다 피.
어, 뜯어졌다, 이제.
오, 뜨는 것만 주면 되겠네.
얘 얼굴 보고 와야지. 어?
오.
오,
쑥 뽑았어?
오, 좀 멋있는데, 이제.
그래도 예전에 못 먹는데. 침을 얼마나 <laughs> 저 죽죽하다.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
슬슬 먹어봐. 으자.
그래서 마음이 예쁘다, 그래도, 그죠? 와.
그래.
제주도 이게 많은 풍경이 들어있는 잔을 딱 사갖고 왔네.
뭔가 좀 불쌍하다. 가위로 잘라주고 싶다.
안 돼.